메타셀 벨리타 015 사용자 매뉴얼. 제품 설치하기. 제품을 개봉하고 제품을 꺼낸 뒤 바닥이 수평인 곳에 설치해주세요. 전원 켜기. 최초 개봉 시 문이 열린 상태로 배송되며 잠김 방지 테이프를 제거하여 사용을 시작합니다. 최초 개봉 시에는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지 않습니다. 배터리 커버를 열고 동봉되어 있는 배터리를 넣어 전원을 켜주세요. 문 열고 닫기. 전원이 켜지면 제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스타트 버튼을 누른 뒤 초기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잠금이 해제되어 문을 열 수 있습니다. 비밀번호 등록 및 변경하기. 메타셀 벨리타 015는 최대 20자리까지 사용자가 원하는 비밀번호를 설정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먼저 초기 비밀번호를 사용해 금고문을 열고 금고문 안쪽에 S 버튼을 짧게 1회 누른 뒤 문이 열린 상태에서 변경하고자 하는 비밀번호를 누르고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. 변경하고자 하는 비밀번호를 한 번 더 입력하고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비밀번호가 변경됩니다. 잘못된 비밀번호가 설정된 후 문이 닫히면 정상적인 제품 사용이 어렵습니다. 비밀번호를 변경할 땐 반드시 문이 열린 상태에서 진행하고 변경된 비밀번호를 사용해 테스트를 실시한 후 문을 닫아주세요. 사용 중 비밀번호를 분실한 경우 제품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비밀번호를 분실하지 않도록 따로 기록해두세요. 지문 등록 및 삭제하기. 제품 전면에 지문 인식기를 통해 지문을 등록하여 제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금고문을 열고 문 안쪽에 S 버튼을 3초간 누르고 손을 뗀 뒤 다시 S 버튼을 짧게 1회 눌러주세요. 다음과 같이 표시가 확인되면 지문 설정 모드가 시작됩니다. 첫 번째, 지문 등록하기. 지문 설정 모드에서 0번을 누르면 지문 등록 모드가 시작됩니다. 등록할 손가락을 지문 인식기에 올려 지문을 스캔하고 음성 안내에 따라 한 번 더 지문을 스캔하여 지문을 등록하세요. 지문 등록 또는 변경 시 문이 열린 상태에서 진행하고 등록한 지문을 통해 테스트를 실시한 후 문을 닫아주세요. 두 번째, 지문 삭제하기. 지문 설정 모드에서 1번을 누르면 지문 삭제 모드가 시작됩니다. 삭제할 지문 번호를 누르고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해당 번호의 지문이 삭제됩니다. 지문 삭제 모드에서 문 안쪽에 S 버튼을 짧게 한 번 누르면 등록된 전체 지문이 삭제됩니다. 경보기 사용하기. 경보기 on/off 스위치를 누르면 LED가 켜지며 10초 후 LED가 꺼지며 경보기가 작동됩니다. 경보기에 포함된 빛감지 센서를 통해 문이 닫혀있는 경우에만 경보가 발보됩니다. 일정 이상의 충격, 제품의 기울임 발생 시 경보가 발보되며 경보음은 약 120dB로 청각에 손상을 일으킬 수 있는 수준이므로 임산부나 노약자는 각별히 주의 바랍니다.
음량 조절. 설정을 변경하여 제품의 안내 음성, 비프음의 음량을 간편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금고문을 열고 문 안쪽에 S 버튼을 3초간 눌러 설정 모드에 진입하고 손을 뗀 뒤 다시 S 버튼을 짧게 두 번 연속하여 누르면 볼륨 설정 모드가 시작됩니다. 번호를 눌러 설정하고자 하는 음량을 선택한 뒤 스타트 버튼을 누르거나 금고문을 닫으면 설정이 완료됩니다. 장난방지 모드 설정 및 해제. 장난방지 모드를 설정하여 잘못된 사용으로 인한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스타트 버튼을 길게 5초간 누르면 장난방지 모드가 설정되며 다시 5초간 누르면 장난방지 모드가 해제됩니다. 국내 1위 보안 브랜드, 오직 한 사람을 위한 프라이빗 금고, 벨리타 015.